영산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저는 수학 교과를 맡고 있는 교사 성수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3학년이 됐는데요. 우리가 3학년 와서 처음 배우게 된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라는 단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먼저 지수함수를 다루게 될 건데요. 지수함수를 배우기 전에 거듭제곱이라는 개념과 거듭제곱근의 개념을 먼저 뜻을 알고 그 성질을 이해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네, 먼저 거듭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실수 a가 있다고 할 때 a를 n번 곱한 것을 a의 n제곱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n이 만약에 2면은 a의 2제곱, n이 3이면 a의 3제곱, n이 4면 a의 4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냥 통틀어서 우리가 a의 거듭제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a의 n승, n제곱 이렇게 표시를 하는데요. 이때 a가 실수 a가 밑에 있다 해서 밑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꼭 오른쪽 위에 조그맣게 제곱으로 나타내는, 거듭 제곱으로 나타내는 요 n은 우리가 지수라고 말을 합니다. 이름이 지수입니다. 밑과 지수 개념을 꼭 기억을 해 두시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수 법칙 첫 번째 한번 보도록 합시다. 여기에서 AB는 밑이죠. AB는 실수입니다. 실수고 지수에 해당하는 MN이라는 문자가 일단은 우리가 쉽게 가기 위해서 양의 정수일 때 어떤 지수 법칙이 있는지 기본적으로 보도록 합시다. A의 m제곱, A의 n제곱을 곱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볼 때 어떻습니까? A라는 밑이 같죠, 그죠? 자, 밑이 같은 두 수를 곱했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지수끼리 m과 n이라는 지수끼리 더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밑에 한번 보실까요? 2의 2제곱과 2의 3제곱을 곱하면, 자, 2의 2제곱은 2를 두 번 곱하는 것이고 2의 3제곱은 2를 세 번 곱하는 것이니까 2를 5번 곱하는 것과 결과치가 같습니다. 그래서 지수끼리 2와 3을 더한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이번에는 A의 M승, A의 M승, A의 M제곱, M제곱을 통째로 계산을 먼저 한 다음에 N제곱 바깥에 있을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지수끼리 MN 곱하면 되겠습니다. 바로. 자, 예를 들어서 2의 제곱을 먼저 계산을 하고 거기에다가 3제곱을 했습니다. 곱하기. 자, 그럴 경우에는 2, 3은 6, 2의 6제곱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봅시다. 2의 제곱은 2를 두 번 곱하는 것이죠. 2 두 번 곱하는 거, 2를 두 번 곱했습니다. 자, 그걸 한 세트로 볼 때 세 세트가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2는 총 몇 개? 그렇죠. 6개가 있는 셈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1번 법칙과 2번 법칙을 간혹 이렇게 구분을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잘 이해를 해두도록 합시다. 자, 3번 보겠습니다. 3번은 AB를 n제곱했습니다. AB, 밑이 다르죠? 밑이 다릅니다. 밑이 다를 때는 각각 n을 분배 법칙 해주듯이 A에 분배해주고 B에 분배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A의 n제곱, B의 n제곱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A를 2라고 두고 B를 3이라고 두도록 합시다. AB라는 말은 A 곱하기 B입니다. 그래서 2 곱하기 3으로 선생님이 표현했습니다. 자, 요거를 제곱을 하면 각각 2를 제곱한 데다가 3을 제곱한 거를 곱한 거와 같다라는 그런 법칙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4번 b분의 a라는 분수를 n제곱 했을 때는 이 n은 a에도 적용이 되고 b에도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b의 n제곱분의 a의 n제곱이 되겠죠. 단 우리가 수학에서 분모가 0인 거는 인정하지 않는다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b가 0이 아닐 때입니다. 자, 그 다음 5번 한번 봅시다. 이번에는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입니다. 그럼 아까 여러분들 그 곱하기 생각 한번 해보세요. 1번. 1번 곱하기일 때는 지수끼리 더했습니다. 그죠? 자, 나누기일 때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한번 볼까요? A의 m제곱과 A의 n제곱을 나누기를 할 때 만약에 지수 m이 앞에 있는 지수 m이 지수 n보다 클 때는 자, 빼주면 되겠습니다. M에서 n을 빼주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m과 n이 같으면 어떻게 되나요? M과 n이 같아버리면 지수는 0이 돼버리죠. 그죠? A의 제로승이 됩니다. 제로승. A의 제로승. 자, A 제로승은 1입니다. 1, 1. 네. A가 물론 0이 아닐 때입니다. 그 다음 이번에는 앞에 있는 지수 m보다 뒤에 있는 지수 n이 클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지수 자체가 마이너스가 되겠죠. 자, 나중에 여러분들 음의 지수 법칙을 또 배우게 될 건데, 자, 그거는 나중에 선생님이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뒤에 있는 지수 n에서 앞에 있는 지수 m을 빼면 마이너스가 나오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거 분의 1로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네. 그래서 지수법칙 1번 선생님이 간단히 설명했습니다. 나중에 적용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제곱해서 실수 a가 되는 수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제곱해서 a가 된다. 무언가를 어떤 수를 제곱해서, 어떤 수라는 것은 x라고 두면 되겠죠. 모르니까. 뭔가를 제곱을 했는데 실수 a가 됩니다. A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요 x를 뭐라고 칭하냐 하면 a의 제곱근이라 그럽니다. 자, 무언가를 제곱해서 a가 나온다 할 때 이때의 x를 a의 제곱근이라 합니다. 뭔가를 제곱해서 a가 나오는 수입니다. 네. 그리고 표시할 때는 x제곱은 a라고 표시하면 되겠죠. 이번에는 세제곱해서 실수 a가 되는 수 말합니다. 그러면 얘는 뭔가를 x를 세제곱했더니 a가 되더라. 자, 어떻게 표현한다? 이때 x를 a의 세제곱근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면 a의 제곱근, a의 세제곱근 이렇게 되니까 만약에 2와 3 이런 것을 n으로 일반화시켜서 선생님이 정리를 하자면 x는 이때 x는 a의 n제곱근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상단에 보면 x를 n제곱을 했더니 a가 나오더라 할 때 이때의 x는 우리가 a의 n제곱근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a의 제곱근이든 세제곱근이든 네제곱근이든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a의 거듭 제곱근이라고 우리가 말을 합니다. 네, 그럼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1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을 구하시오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이너스 1의 세제곱근 어떻게 해석합니까? 자, 선생님 해석하는 거 잘 들어보세요. 세제곱을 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근을 구해라 이런 뜻입니다. 자, 다시 말하겠습니다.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근이 무엇인가? 자, 그런데 이 중에서 실수인 것을 구하시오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2학년 때 우리가 근이라고 할 때는 실제 존재하는 리얼 넘버 실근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었습니까? 허근도 있었습니다. 그죠? 허수, 허근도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세제곱근이니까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1 되는 수를 x라고 하면, 자, 식을 어떻게 두면 되냐면 x세제곱은 마이너스 1 이렇게 둘 수 있죠. 세 번 곱해, 뭔가를 세 번 곱했더니 마이너스 1 나오더라 이 말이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1을 양변에 왼쪽으로 이항하면 x세제곱 플러스 1은 0입니다. 자, 사실 이항이라는 개념보다는 양변에 똑같이 플러스 1을 했을 때 오른쪽은 0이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러면 x세제곱 플러스 1, 1은 1의 세제곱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우리 역시 1학년 때 그 곱셈 법칙에서 배웠죠. 그죠? 자, x세제곱 더하기 1의 세제곱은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느냐 하면, 자, x 더하기 1, 그 다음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1로 인수분해 된다라고 이미 배웠습니다. 그죠? 자, 이게 0인데 그러면 x 플러스 1이 0이거나 x제곱 마이너스 1 더하기 1이 0이거나 합니다. 자, 그래서 근 3개를 어떻게 구하느냐? 앞에는 간단하죠. x 플러스 1이 0이 되려면 x에다가 마이너스 1 넣으면 되겠죠. 자, 마이너스 1. 그 다음 나머지 근 두 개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에서 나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인수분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잘 알고 있는 근의 공식을 선생님이 적용하겠습니다. 근의 공식은 네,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였죠. 그죠? 자, 근의 공식을 적용을 하면 근이 자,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가 나옵니다. 자, 실제 해보는 거는 여러분들이 근의 공식 적용해서 해보면 되겠습니다. 네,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 이렇게 나오는데 뒤에 i가 붙어 있죠. i가 붙어 있기 때문에 이 근 두 개는 허근입니다. 허근. 자, 여기서 뭘 구하라 했냐면 실근을 구하라 했거든요. 그래서 따라서 마이너스 1의 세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은 뭐다? 네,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또 다른 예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1의 4제곱근 중 실수인 것을 구하시오. 자, 네, 이거 어떻게 해석합니까? 자, 어떤 수를 4제곱 했더니 1이 나오는 근은 뭐냐 이 말입니다. 자, 4제곱 해서 1이 나오는 근은 뭐가 있겠습니까? 이 말이죠. 그럼 요걸 식을 세워보겠습니다. 무언가를 4제곱 했더니 x를 4제곱 했더니 1이 나오더라. 자, 그럼 양변에 똑같이 마이너스 1을 하면 오른쪽은 0이 되고 x 4제곱 마이너스 1 되죠. 1은 무한 변신 가능합니다. 아까는 1은 1의 세제곱으로 뒀죠. 자, 여기서의 1은 1의 4제곱으로 두면 됩니다. 1 4제곱이나 1 세제곱이나 다 똑같잖아요. 그죠? 자, 1 4제곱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짝수 4제곱이고 그 다음에 안에 마이너스로 돼 있을 때는 우리 곱셈 공식에서 합차 공식이 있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1, x제곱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1차 됩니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1도 역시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로 또 쪼개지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가 됐습니다. 그럼 각각 x 마이너스 1이 0이거나 x 플러스 1이 0이거나 x제곱 플러스 1이 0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 요게 실근이죠. 실근. 그 다음 x제곱 플러스 1에 1이 0 되는 경우는 제곱해서 마이너스 1 되는 경우니까 제곱해서 마이너스 1 나오는 거는 뭐였습니까? 그렇죠. 플러스 마이너스 i였습니다. 허근이었습니다. 그래서 실근 두 개, 허근 두 개를 가지는데요. 자, 결론적으로 1의 4제곱 중에서 실수인 근은 뭐다? 네, 플러스 마이너스 1입니다. 마이너스 1 플러스 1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세제곱해서 얼마가 나오는 거, 마이너스 1 나오는 거, 4제곱해서 1이 나오는 경우 실근이 뭐냐 이렇게 했는데 요 실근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그래프로 한번 선생님이 구현해 보겠습니다. 자, n이 홀수일 때, 자, n이 홀수라는 거는 아까 했었죠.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1 되는 경우, 세제곱에서 1 되는 경우, 뭐 그런 식으로. 자, n이 홀수일 때는 여러분들 그래프가 아래와 같이 그려질 수가 있습니다. n이 홀수입니다. x 세제곱 대표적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y는 x의 n이니까 요게 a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을 물었으니까 세제곱해서 a가 나오는 수니까 우리가 a를 별도로 y는 a라고 해서 그래프를 파란 색깔로 표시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빨간색 그래프와 파란색 그래프가 어디에서 만납니까? 네, 한 군데에서 만나죠. 한 군데. 어디에서? 어디에서 만납니까? 두 그래프가 교차하는 지점, 즉 n제곱근 A 지점입니다. 그래서 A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은 A 값에 관계없이 하나뿐입니다. 파란 색깔이 밑으로 내려와서 음의 영역에 존재해도 역시 한 군데에서 만납니다. 그래서 근은 오로지 하나뿐입니다. 실근은 n제곱근 a로 나타난다는 거. 자, 조금 아까 세제곱일 때처럼 실근은 한 개 존재합니다. 무조건 오직 한 군데서 만납니다. 자, 그러면 이제 n이 짝수일 때는 어떻는가 한번 봅시다. 아까 4제곱 했죠. 4제곱. 4제곱해서 1 되는 경우. 자, 짝수일 경우에는 그래프가 이런 종 모양이 종 엎어놓은 모양이 됩니다. 컵 모양이라고 해도 되겠죠. 자, 이런 모양이 되는데 y는 a라는 파란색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a의 제곱근이니까. 자, 그래서 딱 그어봤더니 여러분들 몇 군데에서 만납니까? 빨간색, 파란색 그래프가 네, 두 군데서 만납니다. 하나는 x값이 마이너스, 하나는 플러스죠.
그래서 자, y는 a가 이렇게 양의 영역에 있을 때 0보다 클 때는 두 군데서 만나죠. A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은 n 루트 a 양수 하나, 마이너스 n 루트 a 음수 하나 각각 나타나기 때문에 두 개가 나타납니다. 그 다음 a가 0일 때 한번 생각해 봅시다. y는 a가 파란색 직선이 x축에 딱 붙어 있습니다. 0이라 했기 때문에. 그러면 0은 무조건 0이죠. A가 0일 때 a의 n제곱근은 0 하나뿐입니다. 그 다음 파란색 그래프를 이동해서 밑으로 가봅시다. 밑으로 3, 4분면에 오도록 이동을 하면 어떻습니까? 빨간색 그래프와 만나는 점이 있습니까? 없겠죠? 없습니다. 그래서 만나지 않기 때문에 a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은 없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자, n이 짝수일 때 a의 n제곱근 중에서 이때 a 값이 양수일 때만 근이 두 개고 그 외에는 a가 0일 때는 0이고 a가 0보다 작을 때는 실근이 아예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금방 그래프로 살펴본 내용을 선생님이 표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떤 수 a가 있을 때 그 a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근은 어떻게 되는가? 자, n이 홀수일 때, 조금 아까 3제곱일 때, 홀수일 때는 a가 0보다 크든지 작든지 그래프에서 보다시피 n제곱근 a라는 근을 가졌습니다. 물론 a 값이 0이면 원점이겠죠. 그죠? 0입니다. 그 다음 n이 짝수일 때, 즉 n이 아까 4제곱근, 4제곱일 때는 a 값이 양수인 경우에만 두 점에서 만났습니다. n제곱근 a 마이너스 n제곱근 a. 그리고 a가 0일 때는 0이고요. 만약에 a가 0보다 적을 때는 3, 4분면에 내려올 때는 그래프와 만나지 않기 때문에 실근이 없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이너스 27의 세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을 물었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해석합니까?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27 되는 경우죠. 그죠? 자, 그럼 x세제곱은 마이너스 27 이렇게 둡니다. 그리고 x는 3제곱근 마이너스 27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27은 여러분들 마이너스 3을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27 되죠. 3, 3은 9, 9, 3, 27, 그죠? 자, 그래서 날개 속에 있는 3과 근호 안에 있는 3 똑같이 상쇄됩니다. 요거 나중에 지수법칙 가서 선생님이 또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값은 마이너스 3으로 빠져나옵니다. 즉 마이너스 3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27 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 16의 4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은 물었는데 얘는 4제곱해서 16이 되는 근을 물은 겁니다. 자, x 4제곱은 16. 자, 4제곱 짝수를 제곱할 때는 무조건 뒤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됩니다. 왜냐하면 마이너스는 짝수번 곱하면 플러스가 되니까, 그죠? 그래서 4제곱근 16, 마이너스 4제곱근 16 두 개가 나옵니다. 그럼 16은 2의 4제곱이죠. 자, 그래서 4, 4 상쇄가 되고 2로 빠져나옵니다. 뒤에도 마찬가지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2입니다. 어때요? 근 두 개 나왔죠? 네. 자, 그래서 선생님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세제곱근 n이 홀수일 때는 짝수든 양수든 음수든 상관없이 무조건 실근이 하나 존재합니다. 그런데 4제곱근 짝수일 경우에는 실근이 두 개 존재하려면 반드시 a 값이 양수가 돼야 됩니다. 16은 양수잖아요. 그죠? 양수가 돼야 두 군데에서 만나서 근이 두 개가 나오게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땠나요? 네, 조금 어렵죠. 그죠? 네, 거듭제곱과 거듭제곱근 의미를 알았고, 그 다음 지수법칙 간단한 거 조금 했습니다. 그리고 거듭제곱근에서 우리가 n이 홀수인 경우, 짝수인 경우 그래프와 연관지어서 실근을 몇 개 가지는지 한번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계속해서 지수법칙 쭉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